팔십이 번 최소 공배수 활용. 얘를 어떤 수 x로 나눌 때 나머지가 모두 칠이 되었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칠십일을 어떤 수 x로 나누었더니 칠십일을 어떤 수 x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칠이 되었다. 뭔가를 곱해가지고 여기 얼마가 와야 되죠? 육십사가 와야 되겠죠? 맞죠? 음, 곱해서 육십사가 돼야 된다. 그러면 팔십칠도 x로 나누어 봤더니 여기 팔십이 와야 되겠죠? 그리고 백삼도 x로 나누었더니 구십육이 돼야 되겠죠? 나머지가 다 칠이 되었어요. 이것을 만족하는 x 중에서 가장 큰 수랑 가장 작은 수의 합은, 자, 그러면 곱해가지고 뭐 어떤 걸 곱해가지고 육십사, 팔십, 구십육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육십사, 팔십, 구십육에 뭘 구하는 겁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얼마입니까? 팔로 나누면은 팔, 십, 십이죠. 그리고, 어, 이로 하면은 사, 오, 육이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얼마 돼야 됩니까? 십육이 되면 되겠죠. 십육. 십육인데 십육의 약수들로 다 나누, 나누어질 거잖아요. 이렇게 일, 십육, 이, 팔, 사, 사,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일이랑 이랑 사는 안 되죠. 그래서 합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팔십삼 번. 팔십삼 번은 위에 있는 팔십이 번이랑 조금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 어떤 수를 구로 나누는 겁니다. 구를 어떤 수로, 어떤 수, 위에 거랑 다른 거예요. 칠십칠을 어떤 수로 나누었습니다. 어떤 수를 구로 나누은 겁니다. 그러면은 나머지가 얼마 남는데요? 육이 남죠? 그러면 여기 뭐가 와야 됩니까? 구의 배수가 온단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 십이로 또 어떤 수를 나누면은 삼이 부족하다. 그리고 십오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십이가 남는다. 부족하다 말은 빼기 삼인 겁니다. 한 번 덜 나눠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구의 배수가 와야 되고, 여기 십이의 배수가 와야 되고, 여기는 십오의 배수, 얘들이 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x란 숫자는 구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육이 남아야 되니까 더 육만큼 크다 이 말이죠. 그리고 십이의 배수에다가 삼이 모자라야 되니까 삼을 빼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십오의 배수에다가는 더하기 십이를 해주겠죠. 자, 그러면은 x는 구의 배수이면서 십이의 배수이면서 십오의 배수인 거를 찾아야 되겠죠. 요거 삼이고 사고 오, 최소 공배수 얼마입니까?
백팔십이죠. 백팔십인데 그런데 나머지가 육이 돼야 되고 세 개가 모자라야 되고 열두 개가 남아야 되겠죠. 그러면 얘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가 있는 거는 무엇일까요? 자, 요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구의 배수에다가 구의 배수를 몇 개 써볼게요. 이십칠, 삼십육 이렇게 썼을 때 나머지가 육이란 말은 여기 십오, 이십사, 그 다음에 또 육을 더하면 삼십삼, 사십이 이런 숫자들이죠. 이런 숫자들 더하기 얼마시겠습니까? 육. 그러면은 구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육, 더하기 육 하면은 나머지가 육, 나머지가 육, 나머지가 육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십팔에서 빼기 삼 하면 십오죠. 이십칠에서 빼기 삼 하면 이십사죠. 삼십육에서 빼기 삼 하면 삼십삼이죠. 그래서 더하기 육을 하나 빼기 삼을 하나 똑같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더하든지 빼든지 동시에 똑같은 숫자를 해줘야 되잖아요. 육을 더하든지 빼기 삼을 하든지 똑같습니다. 얘들 둘이가 같아졌죠. 마찬가지로 요 차이가 삼이 나죠. 더하기 십이를 하나 빼기 삼을 하나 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얘처럼. 그러면은 백팔십의 배수 중에서 빼기 삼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천육백에 가장 가까운 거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넘어도 돼요? 안 넘어도 돼요? 천육백을 넘어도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천팔백에서 빼기 삼을 해야 되는데 그러든지 아니면 천팔백에서 백팔십을 한 번 더 뺄게요. 그러면 천육백이십이죠. 여기에서 빼기 삼을 하면은 가장 가깝겠네요. 그래서 팔십삼 번은 삼 번입니다. 팔십사 번 사로 나누면은 이가 남고 오로 나누면은 삼이 남고 육으로 나누면은 사가 남는다. 그러면은 어떤 숫자가 있는데 위에 문제랑 비슷하죠. 사로 나누면은 이가 남는다. 이 자리에 와야 될 거는 사의 배수에다가 여기에는 더하기 이만큼 있어야지 나머지 이가 남겠죠. 여기 당연히 사의 배수가 와야 되니까. 그럼 그 x라는 숫자는 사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이네 이런 말일 수도 있고, 그 다음 오로 나누면 삼이 남는단 말은 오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삼이 남는다. 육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사가 남는다. 이런 말이죠. 방금 전에 했잖아요. 더하기 이를 하나, 요 차이가 이죠. 이를 빼나. 더하기 삼을 하나, 요 차이가 이죠. 빼기 이를 하나. 더하기 사를 하나, 요 차이 이를 빼나. 똑같은 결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동시에 뭔가를 더하고 빼야 되는데 이번에는 요렇게 동시에 빼기 이를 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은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됩니다. 사랑 오랑 육의 최소 공배수 십오 곱하기 삼십이죠. 육십이네요. 가장 작은 게 육십이고 이백에 가장 가까운 거니까 백팔십, 뭐 이백사십 중에서 얘가 더 가깝죠. 그러면은 백 얼마입니까? 백칠십팔입니다. 빼기 이를 해서 백칠십팔이죠. 음, 백칠십팔이고 삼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육십, 백이십, 백팔십, 어, 이백사십, 삼백에서 이를 뺀 거니까 다섯 개겠죠. 그래서 백팔십삼입니다. 팔십사 번은 사 번입니다. 팔십오 번 어, 제이중학교 체육대회에 백오십 명 이상 이백 명 미만의 학생이 참가를 하였다. 조를 나누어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세 명씩 묶으면은 한 명이 남고 네 명씩 묶으면은 두 명이 남고 다섯 명씩 묶으면은 두 명이 모자란다. 이런 겁니다. 학생 수를 X라고 하면은 삼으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일이다. 여기 삼의 배수죠. 더하기 일 해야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은 네 명씩 묶으면 두 명이 남는다. 나머지가 이다. 여기 사의 배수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두 명 모자란다. 이 말은 여기 두 명 뺀 거죠. 자, 이렇게 봅니다. 어떤 수는 삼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일이네. 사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이이네. 오의 배수에서 두 개 모자라네. 그러면 요 차이가 빼기 이죠. 요 차이가 빼기 이죠. 더하기 일을 하나 빼기 일을 하나 똑같다. 더하기 일을 하나 빼기 일을 하나 똑같다. 그래서 동시에 해야 되는 거는 빼기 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이랑 사랑 오의 최소 공배수 얼마입니까? 육십이죠. 그런데 학생 수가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백팔십 명이죠. 빼기 일을 하면은 백칠십팔입니다. 팔십육 번 어, 텐트. 텐트에 학생을 배정을 하는데 세 명씩 배정하면은 두 명이 남는다. 삼의 배수에다가 두 명이 남는다. 또는 빼기 일이다. 네 명씩 배정하면 사의 배수에다가 세 명이 남는다. 또는 빼기 일이다. 다섯 명씩 배정하면은 남는 학생이 없다. 아, 요거는 나눠 떨어진단 말이죠. 일단은 남겨두세요, 혼자. 자, 그러면은 삼백오십 명 이상 사백 명 이하입니다. 얘들 둘 가지고 먼저 조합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를 찾아야 돼요. 오로. 자, 그러면은 최소 공배 십입니다. 십이고 요거 삼백오십에서 사백 명 이하니까 일단 삼백육십 명까지 가보죠. 그 다음 또 더하기 이 하면은 삼백칠십이고 삼백팔십사고 삼백구십육이죠. 근데 빼기 일을 했을 때 오로 나눠 떨어지는 거는 얘가 삼백구십오이기 때문에 삼백구십오 명입니다. 그러면은 삼백구십오 명, 요거 쓴 거죠. 오의 배수. 음, 삼백구십오 명을 어, 여덟 명씩 배정을 하면은 팔, 사, 삼십이, 칠십오니까 팔, 구, 칠십이, 세 명이 남겠네요. 그래서 팔십육 번은 삼 번입니다. 팔십칠 번 에이비씨 세 개의 전등이 있는데 A는 육 초 동안 켜져 있다가 다시 켜지는데 이 초 더 걸리죠. B는 칠 초 켜져 있다가 삼 초 꺼지니까 십 초 걸리죠. C는 십이 초 켜져 있다가 사 초 꺼지니까 십육 초 걸리죠. 그러면은 세 개 동시에 다시 켜지려면은 얘는 팔 초마다, 얘는 십 초마다, 십육 초마다겠죠. 팔이랑 십이랑 십육의 최소 공배수 구합니다. 사, 오, 팔, 사로 더 되겠네요. 일, 이, 오, 팔십 초마다 다시 켜집니다. 동시에. 팔십팔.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높이가 사, 육, 십오인 직육면체의 이런 블럭이 있다. 어, 그러면은 빈틈없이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 겁니다. 가로가 사죠. 하나씩 계속 더 쌓으면은 그 다음 또 사죠. 뭐의 배수입니까? 가로가 사의 배수죠. 요렇게 나열할 수가 있죠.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세로가 육이죠. 한 개 더 쌓으면은 또 육이죠. 그러면은 이 세로는 육의 배수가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일 층을 다 쌓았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높이가 십오입니다. 한 층 더 쌓으면은 또 십오, 삼십의 배수죠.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가 다 같은 이런 정육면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의 배수, 육의 배수, 이제 십오의 배수니까 최소 공배수, 그러니까 삼십의 배수가 아니고 십오의 배수죠. 음, 이로 나누면은 이랑 삼, 십오, 삼으로 나누면은 일, 오, 이. 그래서 육십이죠. 어, 최소 공배수가 육십이었습니다. 육십이면은 가로는 몇 번 들어갑니까? 나누기 사에서 열다섯 번, 열다섯 개 들어가고 육십 나누기 세로가 육이죠. 열 줄. 그래서 일 층에 백오십 개예요. 일 층에 백오십 개. 이거 더하면 안 돼요. 곱하는 겁니다. 백오십 개씩 몇 층입니까? 육십 나누기 십오니까 사 층. 백오십 개, 백오십 개씩 사 층이니까 육백 개입니다. 사 번입니다. 자, 가로 세로 높이. 가로가 사, 세로가 삼, 높이가 이인 이런 나무 토막을 칠백, 오백칠십육 개를 빈틈없이 쌓았다. 그러면은, 어, 일단 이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죠. 사랑 삼이랑 이의 최소 공배수 십이입니다. 그러면은 가장 적게 쌓으려면은 요거 십이, 얘도 십이, 높이도 십이가 되게 쌓으면 되는데, 그러면 몇 개 필요한가요? 세 개, 네 개, 높이 여섯 개니까 어, 얼마죠?
칠십이 개죠. 자, 그러면은 오백칠십육 개를 쌓았다네요. 칠십이 나누, 나누, 칠십이로 나누면은 몇 번 들어갑니까? 여덟 번 들어가죠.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가 몇 배씩 돼야 돼요? 두 배, 두 배, 두 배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구십 번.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십팔, 십이, 팔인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을 빈틈없이 쌓아서 크기가 가장 작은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정육면체 한 모서리를 A, 필요한 개수를 B. 자, 얘도 최소 공배수 문제죠. 십이랑 팔. 어, 사로 나누, 이로 나누면은 구고 육이고 사, 삼으로 나누면은 삼, 이, 사, 이로 한 번 더 되죠. 이렇게 육 곱하기 육, 삼십육, 칠십이죠. 음, 가장 적게 만들려면은 칠십이, 한 모서리 길이가 칠십이. 그래서 가로는 네 번, 세로는 여섯 번, 높이는 아홉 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오십사 곱하기 사니까 이백십육입니다. 이백십육 더하기 칠십이니까 이백팔십팔이죠. 삼 번입니다. 구십일 번. 백보다 큰 어떤 자연수와 삼십육의 최소 공배수가 삼백육십이다. 이러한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은 삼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죠. 이런 수랑, 어, 최소 공배수가 삼백육십이 돼야 된답니다. 그러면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를 해볼게요. 어, 백팔십이죠. 구십이죠. 삼의 제곱에 십이고 이랑 오죠. 그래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나왔죠. 어떤 수를 여기 대입했을 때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러면은 요거는 삼이 오면은 안 와도 괜찮겠네요. 가장 작은 거니까. 그러면은 얘는 이의 세제곱이 와야 되겠죠. 그런데 세 자릿수가 돼야 돼요. 팔, 오, 사십이니까 여기 삼이 왔을 때. 그래서 백이십입니다. 자, 구십이 번 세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백사십일 때 이 백사십을 분석을 해보죠. 어, 이 곱하기 칠이죠. 십사에다가 십을 곱한 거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사, 이십팔이니까 그리고 얘는 오 곱하기 칠이죠. 자, 그러면은 최소 공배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이렇게 온 겁니다. 어, 그러면은 될 수 없는 거는 뭐가 될까요? 삼이 오면은 최소 공배수가 여기 곱하기 삼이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되는 거예요. 구십삼 번 톱니의 개수가 각각 열여덟 개, 스물네 개, 서른여섯 개인 세 톱니바퀴 에이비씨가 맞물려 있다. 톱니가 회전하기 시작하여 세 톱니바퀴가 처음으로 다시 같은 톱니바퀴에서 맞물리려면은 각각 몇 바퀴씩 회전해야 되냐. 그래서 A가 번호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B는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C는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그래서 다시 일 번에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 십팔의 배수, 이십사의 배수, 삼십육의 배수겠죠. 그래서 음, 뭘로 나눕니까? 삼으로 하면 삼, 육, 십팔, 삼, 팔, 이십사, 십이. 다음 이로 하면은 삼, 사, 육. 그 다음에 삼으로 하면 일, 이, 사, 이로 하면은 이, 일 이렇게 되겠죠. 최소 공배수가 팔, 구, 칠, 십이죠. 음, 얘는 몇 번? 네 번, 얘는 세 번, 얘는 두 번이죠. 그래서 육, 사, 이십사, 총 이십사입니다. 요거는 구십사 번. 어, A가 삼 회전할 동안 B는 칠 회전하고 C가 이 회전할 동안 B는 오 회전한다. 그러면 A가 삼십 회전할 때 C의 회전수는, 자, 톱니가 몇 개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삼 곱하기 A개 회전한다고 하고 B는 칠 회전한대요. 얘랑 칠 곱하기 B랑 같은 거고, 그러면 C가 이 회전할 동안 이 곱하기 C는 오 곱하기 B랑 같은 거죠. 그러면 A가 어, 삼십 번 회전할 때 C는 어떻게 되냐? 얘들끼리 관계식을 만들어 보면 되는 거예요. B가 얼마입니까? 칠분의 삼 에이죠. B 대신에 칠분의 삼 에이니까 어, 칠분의 십오 에이고 이 곱하기 C가 되겠죠. 십오 에이는 어, 십사 곱하기 C가 될 거고, 얘를 삼십 회전으로 바꾸면은 C는 이십팔 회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번입니다. 구십오 번 버스 회사에서 에이비씨 세 노선이 있는데 십오 분, 십팔 분, 이십 분마다니까 십오의 배수, 십팔의 배수, 이십의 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최소 배수를 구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오, 일, 육, 사 이제 이로 나누면은 삼이랑 이 이렇게 되겠네요. 십 곱하기 육, 육십, 백팔십 분이죠. 세 시간마다니까 일곱 시랑 열 시, 그래서 두 번입니다. 구십육 번 어느, 어느 정류장에는 마을버스가 오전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십이 분 간격으로, 시내버스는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십사 분 간격으로 동시에 출발하는데 아홉 시와 어, 열 시 사이에는 언제 동시에 출발을 하냐. 일단 마을버스의 규칙을 한번 볼게요. 마을버스는 다섯 시 이십 분부터 다섯 시, 일단 육십 나누기 십이니까 다섯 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한 시간에 다섯 번씩이니까 다섯 시 이십 분, 다섯 시 삼십이 분, 다섯 시 사십사 분, 다섯 시 오십육 분, 그 다음이 여섯 시 팔 분, 그 다음이 여섯 시 이십 분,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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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중에서 이제 맞춰지는 거예요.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이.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아홉 시에서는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삼십이 분, 아홉 시 사십사 분, 아홉 시 오십육 분 중에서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내버스를 봐야 되겠네요. 시내버스는 어, 십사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고 했으니까 아홉 시 근처로 오려면은 몇 시간 지나야 되죠? 다섯 시 오십 분이니까 세 시간 지나야 되겠네요. 세 시간 지나려면은 백팔십 분이니까 백팔십 분 나누기 십사 하면은 몇 번 들어가죠? 한 번, 십사, 사십, 두 번, 이십팔, 아, 열두 번 지나갔죠? 열두 번 지나가면은 백육십팔 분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두 시간 사십팔 분이 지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두 시간 사십팔 분이면은 여덟 시 삼십팔 분이죠. 여덟 시 삼십팔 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또 십사를 더하면은 여덟 시 오십이 분이고 그 다음에 아홉 시 육 분이죠. 그 다음이 아홉 시 이십 분이네요. 그래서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구십칠 번. 어, 버스 A는 아홉 시 삼십 분에 첫차 출발하고 십이 분 간격이고 버스 B는 오전 아홉 시 첫차 출발하고 십사 분 간격이다. 어, 두 버스가 모두 아홉 시 N분에 동시에 출발하여 음, 아, 승강장이 아홉 시에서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은 얘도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음, A 버스는 다섯 시 삼십 분에 첫 차고 그 다음이 다섯 시 사십이 분, 그 다음이 다섯 시 오십사 분, 그 다음이 여섯 시 육 분, 그 다음이 여섯 시 십팔 분, 그 다음이 여섯 시 삼십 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삼십, 사십이, 오십사, 육 분, 십팔 분 요렇게 반복이 되겠죠. 그 다음이 여섯 시 삼십 분이고, 자, 그러면 아홉 시에 삼십 분, 사십이 분, 오십사 분, 육 분, 십팔 분 중에서 이제, 어, B버스를 찾아내야 되겠죠. 아홉 시니까 일단 세 시간이 지났겠네요. 그러면 백팔십 나누기 십사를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죠? 십사니까 사십이니까 음, 이십팔, 십이를 빼서 육십팔 분 지났죠? 그래서 두 시간 몇 분? 사십팔 분 지나면은 얼마입니까? 여덟 시 사십팔 분이고 그 다음 또 십사를 더하면은, 어, 아홉 시 이 분이었고 다음이 아홉 시 십육 분, 그 다음이 아홉 시 삼십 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삼십 분에 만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M은 삼십입니다. 구십팔. 달 주위의 같은 궤도면을 도는 탐사위성 A와 B가 있다. A는 이백팔 분, B는 삼백십이 분. 오후 한 시에 같이 출발해가지고, 어, 출발 지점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는 시각은, 그래서 이백팔이랑 삼백십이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죠. 사로 나누면은 오십이, 사칠에 이십팔, 사팔에 삼십이, 또 이로 되고 이십육이고 삼십구가 되겠죠. 십삼으로 되네요. 이랑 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팔, 육에 사십팔 곱하기 십삼이죠. 그래서 육백이십사가 나오네요. 그러면 열 시간 이십사 분 후네요. 그래서 몇 번입니까? 오 번입니다. 구십구 번. 칠십 층 건물에 정원이 십오 명인 고속 엘리베이터랑 저속 엘리베이터가 각각 한 대씩 있다. 어, 고속은 이 분씩 걸리고 저속은 삼 분씩 걸린다. 음, 그러면은 이백육십오 명을 다 옮기는데 최소 시간을 구하자. 자, 그러면 육 분마다 확인을 해볼게요. 육 분이면은, 어, 고속은 육 분을 보면 안 되겠네요. 자, 십이 분 동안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고속은 몇 번 왔다 갔다 합니까? 세 번. 저속은 두 번이겠죠? 그러면 한 번에 몇 명씩 태웁니까? 십오 명이죠. 얘도 십오 명이죠. 그러면은 사십오 명, 얘는 삼십 명이죠. 십이 분마다 칠십오 명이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몇 번 되죠? 세 번. 그러면은 총 삼십육 분이 걸리고 일단은 그러면 칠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이백이십오. 그리고 지금 사십 명이 남았죠. 이 사십 명을 일단은, 어, 삼십육 분이 지난 상태에서 열다섯 명, 열다섯 명을 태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몇 명 남았습니까? 다섯 명이 남았죠. 자, 저속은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육 분이 걸리고 얘는 사 분이 걸리겠죠. 사 분이 걸리고 마지막에 다섯 명을 태워서 보내면 되니까 총 육 분 걸리는 거죠. 그래서 총 사십이 분입니다. 백 번 아래 그림과 같이 각 둘레가 이 킬로미터인 세 개의 고리 모양의 자동차 도로가 P점에서 교차하고 있다. 세 대의 자동차가 P에서 동시에 출발을 해서 각각 한 개씩 고리 모양 도로 위를 반복하여 달리고 있다. 시속이 다 삼십, 사십, 육십입니다. 열 번째로 세 대의 자동차가 P에서 모두 만날 때까지 걸리는 시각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A는 삼십 분의 이만큼 걸리죠. 그래서 십오분의 일 시간 걸리고, 얘는 사십 분의 이니까 이십 분의 일 시간 걸리고, C는 육십 분의 이니까 삼십 분의 일 시간이 걸리겠죠. 자, 그럼 분으로 바꾸면은 사 분, 삼 분, 이 분이죠. 최소 공배수가 이, 삼, 일이니까 십이 분 걸리죠. 한 번 만나는데, 그러면은 열 번째로 세 대의 자동차가 모두 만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니까 백이십 분이네요. 두 시간입니다. 백일 번 아버지가 이십 마리에서 스물다섯 마리 사이에 한우를 유산으로 남겼는데, 어, 첫째 아들에는 이분의 일, 둘째는 삼분의 일, 셋째는 육분의 일 모두 나눠줬답니다. 자, 그러면은 마리수가 일단 이십 마리에서 스물다섯 마리 돼야 되겠죠. 이랑 삼이랑 육으로 나누어 떨어져야 되니까 이랑 삼이랑 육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네요. 음, 육의 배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스물네 마리겠네요. 그러면 열두 마리, 여덟 마리, 네 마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십 빼기 사니까 이거 팔이겠죠.